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190페이지가 되겠죠. 자, 71번 문제인데 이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방법, 상당히 또 출제를 많이 하는 부분인데, 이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방법 또는 고려하지 않는 방법 상당히 중요하죠. 자, 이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방법과 고려하지 않는 방법, 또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방법이죠. 자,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방법은 우리가 할인 현금 수지 분석법이죠. 자, 이 할인 이 현금 우리가 수지 분석법이 되는데, 여기에는 이 순현가법, 자, 순현가법, 이 수익성 지수법, 이 내부 수익률법이 여기에 해당하고, 또 우리가 현가 회수기간법이라는 게 있죠. 자, 현가 회수기간법이 또 화폐의 시간 가치를 또 고려합니다. 고려하지 않는 방법은 우리가 비할인기법인 정통적 분석기법이 있죠. 자, 비할인기법인 이 정통적 이 분석 기법인 이 단순 회수기간법. 자, 단순 우리가 회수기간법과 회계적 수익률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림세법, 그리고 비율 분석법이 있습니다. 자, 시험에 많이 출제되니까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는 방법은 우리가 순현재가치법, 내부 수익률법, 수익성지수법, CDE가 되겠죠. 3번 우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또 확인 또 우선 해두시기 바라고, 자, 72번 문제로 갑니다. 자, 72번 문제는 바로 다음 현금 흐름표를 기초로 계산한 순현재 가치를 묻죠. 자, 이 순현재 가치는, 자, 순현재 가치는 이 부동산 투자로부터 우리가 장래 예상되는 현금 유입에 있어서의 현재 가치, PV라고 하죠. 또 이 현금 유출에 있어서의 현재 가치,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빼준 게 바로 순현재 가치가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지금 이 영년차, 표에서 영년차는, 우리가 영년차는 바로 현금 우리가 유출을 의미하죠. 영년차는 유출인데 현금 유출의 현가 여기 얼마가 되죠? 우리가 마이너스 1,000만 원이 되겠죠. 우리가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는 영년차의 현재 마이너스 우리가 1,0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000만 원. 자, 현금 유입의 현가와 관련해서 우선 확인해 본 내용이죠. 자, 현금 유출의 현가와 관련해서 우리가 보고, 자, 그러면은 현금 유입의 현가는 두 가지가 있죠. 이 보유기간 동안에 있어서 세후 현금 수지, 세후 현금 수지에 있어서의 현재의 가치에 있어서의 합계와 이 세후 지분 복귀액, 세후 지분 복귀액에서의 현재의 가치를 더해주면 되는데, 지금 거기에 1년, 2년, 3년, 4년, 5년 차인데, 자, 이 5년 차에, 거기 5년 차에 얼마죠? 5년 차에 1,430만 원을, 1,430만 원을 130과 1,300으로 이렇게 나누죠. 130만 원은 보유기간 동안의 세후 현금 수지거든요. 요건 처분 시에 세후 지분 복귀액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마? 1년, 2년, 3년, 4년, 5년 차에 있어서의 130만 원. 이 5년 동안 매년 세후 현금 수지를 현재 가치로 합계하죠. 매년 세후 현금 수지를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더해주려면 연금의 뭐를? 현가 계수를 우리가 곱해야겠죠. 연금의 현가 계수. 자, 요 연금의 현가 계수가 지금 문제에서 얼마냐? 3. 우리가 79079가 나오죠. 요걸 곱해줘야 되겠고, 자, 여기에다가 또 세후 지분 복귀액은 1,300만 원인데, 이 1,300만 원이 또 현재 가치로 5년 뒤에 1,300만 원이 현재 얼마냐? 또 일시불에 있어서의 현가 계수를 곱해주죠. 자, 5년에 일시불의 현가 계수, 5년에 연금의 현가 계수인데 또 일시불의 현가 계수는 얼마죠? 0.620921이죠. 요걸 곱해주면은 우리가 되겠죠. 자, 요걸 두 개를 곱해줘서 더해줬더니 얼마가 나오냐? 1,300만 원이 나옵니다. 자, 1,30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뺐더니 구하고자 하는 답이 얼마? 300만 원이 구하고자 하는 답이죠. 그래서 300만 원이 구하고자 하는 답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3번 우리가 문제가 되겠죠. 자, 73번 문제 보면은 현금 흐름이 다음과 같은 투자안을 순현재 가치가 큰 순서로 우리가 나열하라 얘기죠. 자, 이런 의미죠. 우리가 투자는 이렇게 4개가 우리가 주어지죠. 보통 A 그리고 B, C, D 이렇게 4개가 우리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이때 금년의 현금 지출이 얼마냐? 금년의 현금 지출을 우리가 5천, 4천, 우리가 3천, 2천이 이렇게 주어졌죠. 자, 그리고 내년에 현금 유입. 자, 내년에 현금 유입이 주어졌는데 우리가 5,786에다가 4,730에다가 3,575에다가 2,398이 주어졌죠. 자, 이때 이 내년의 현금 유입인데 현금 유입의 현가는 얼마냐? 자, 현금 유입에 있어서의 이 현재 가치가 바로 이 PV인데 이 PV는 이 내년에 현금 유입, 자, 이 내년에 현금 유입을 현재의 가치로 할인을 하는데 할인율로서 몇 프로? 10%, 사업기간 1년이죠. 그러니까 1승 1.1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현금 유입의 현가가 PV인데 이 PV를 잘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는 하여튼 요걸 잘 구해야 계산이 된다는 거.
자, 이 5786을 1.1로 나눴더니 5260이고 4730을 1.1로 나눴더니 4300이고 3575를 1.1로 나눴더니 3250이고 2398을 나눴더니 2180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때 구했으면 순현가는 얼마죠? 순현재 가치는 현금 유입의 현가에서 현금 유출의 현가를 뺀 건데, 자, 이 PV에서 I를 빼니까 이건 260이고 여기는 300이고 여기는 얼마죠? 250이고 여기는 180이 이렇게 주어졌죠. 자, 이 순현가가 주어졌고 수익성 지수는 PV를 뭘로? I로 나눠준 것을 말하죠. 자, 지금 순현가가 큰 순서는 어떻게 돼? 자, 우선 순현가법에서 순현가가 큰 거는 B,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C, D죠. B, A, C, D 순서. 2번이 정답이고, 74번. 2번은 현금 흐름이 다음 같은 투자를 수익성 지수가 큰 순서대로 나열한 거죠. 자, 수익성 지수 PV를 5,000로 나눠주니까 얼마 나오죠? 1. 우리가 052가 나오고 여기는 1. 4,300을 4,000 하면 1.075, 3,250을 3,000원 하면 1.084, 그리고 2,181 요걸로 나눴을 때 1.090이 나오죠. 그럼 수익성 지수법에서 74번 문제는 큰 순서는 어떻게 돼? D, 우리가 C, B, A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 D, C, 우리가 D, C, B, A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75번 문제로 갑니다. 다음과 같은 투자 사업이 있다. 자, 다음 같은 투자 사업이 있다. 자, 또 우리가 이 사업들은 모두 사업기간이 1년이며 금년에는 현금 지출만 발생하고 내년에는 현금 유입만 발생을 한다고 한다. 할인율이 우리가 5%라고 할 때 다음 중 틀린 것을 우리가 찾아라, 이런 얘기겠죠. 자, 현금 지출 얼마죠? 우리가 금년에 현금 지출 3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이 나오고, 내년에 현금 유입이 나오죠. 우리가 600, 우리가 30만 원, 315만 원, 420만 원, 262.5만 원이 나오죠. 자, 이것을 우리가 뭘로 이제 구했냐면은 바로 이 현금 또 유입의 현재 가치를 구해야겠죠. 자, 이 현금 이 유입에 있어서의 현재 가치 바로 PV를 얘기하겠죠. 내년에 현금 유입, 내년에 현금 유입을 현재의 가치로 할인할 때 할인율로서 5%죠. 0.05가 되겠고, 우리 사업기간 1년이니까 1승 1.05로 우리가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30만 원을 1.05로 우리가 나눠주면은 순현가가 얼마가 되겠죠? 현금 유입의 현가가 600만 원이 되겠죠. 예? 현금 유입에 있어서의 현재 가치가 여기에 요걸 구하는 게 중요하죠. 600만 원이 이제 되겠죠. 600만 원. 자, 그리고 여기는 얼마? 300만 원이고, 여기는 400 우리가 만 원이 나오고, 여기 250만 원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순현가는 PV에서 I를 뺀 것을 의미하겠죠. 순현가. 자, 순현가는 여기서 뺀 것을 의미하는 그러한 개념이니까 얼마나 나오죠? 600에서 I 빼면 300이고, 300에서 100 빼면 200이고, 400에서 100 빼면 300이고, 250, 100 빼면 150이 되겠죠. 자, 수익성 지수 PI는 PV를 I로 나눈 건데, 자, PV를 I로 나눈 점이 여기 2고, 300을 100으로 나누면 3, 여기는 4고, 여기는 2.5죠. 자, 1번. A와 C의 순현가는 같다. 맞고요. 순현가가 가장 작은 건 D가 되겠고, C의 수익성 지수는 4. 수익성 지수가 큰 건 얼마죠? 수익성 지수법에서 큰 순서는 C, 그 다음에 뭐죠? B, D, A죠. 이렇게 나오죠. 4번 정답이죠. 순서가 틀렸고, 5번 총 투자비가 300만 원일 때 A만 수행한다. 자, A만 수행하면 어떻게 돼요? 자, A만 수행을 하게 되면은 A만 수행했을 때 순현가는 300만 원이 나오죠. 예, 순현가. 자, A의 순현가는 300만 원이 나와요. 그런데 B, C, D. 자, B, C, D를 함께 수행하는 투자, B도 100만 원, C도 100만 원, D도 100만 원에서 300만 원을 투자를 하는데, 그러면 이때 함께 우리가 수행을 하게 되면은 이것은 각각의 순현가의 합 같이 가산의 법칙에서 각각의 순현가의 합과 같죠. 자, A, B의 순현가 2배, C의 순현가 3배, D의 순현가 150이죠. 요걸 합쳤더니 650이니까 요게 크죠. 그래서 A만 수행하는 투자안보다 B, C, D를 함께 수행하는 투자안의 타당성이 더 높습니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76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76번 문제. 자, 어떤 투자안의 현재 투자 금액이 1억 원, 단 대부비율은 80%이고 1년 후에 현금 유입의 현가가 3천만 원으로 추계됐을 때 다음 중 옳은 것, 단 투자자 요구 수익률은 연 10%이다. 자, 순현가는 얼마냐? 자, 1번 순현재 가치는 현금 유입의 현가에서 현금 유출의 현가인데 현금 유입의 현가는 3천만 원이고, 자, 이때 현금 유출의 현가는 바로 뭐가 돼? 지분 투자액이죠. 자, 지분 투자액인데 지금 문제에서 이 1억 원 중에서 대부비율이 80%니까 대출금이 8천만 원이죠. 그럼 2천만 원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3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지분 투자액 2천만 원을 뺐더니 순현가는 얼마? 1천만 원이 되겠죠. 1천만 원. 그래서 기역은 틀린 지문이 되겠고, 자, 그리고 니은 수익성 지수는 얼마? 이게 기역이고, 자, 니은은 수익성 지수 PI는 PV를 I로 나눠준 건데, 자, 수익성 지수 PV 3천만 원을 우리가 2천만 원 나눠줬더니 2분의 3이죠. 그러니까 1.5가 되어겠죠. 1.5니까 1보다 크죠. 1보다 크니까 투자를 우리는 채택을 합니다. 니은 맞는 지문이고, 디귿 순현가는 얼마? 순현가는 1,000만 원으로 0보다 크죠. 순현가가 0보다 크면은 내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크죠. 이때 또 투자를 어떻게 돼요? 채택을 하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고, 순현가는 현금 유입의 현가 합인 3천만 원에서 총 투자 금액 1억 원을 뺀 것이 아니라 바로 뭐를 뺀다? 바로 지분 투자액 2천만 원을 빼겠죠. 틀린 지문. 니은, 디귿 요 두 개가 맞죠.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77번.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에 대한 설명 중 타당하지 않은 것은 순현가법이란 장래 기대되는 세후 소득의 현재 가치 합계와 처음에 투자 비용으로 지출된 지분의 현재 가치 합을 서로 비교하는 것을 말한다. 1번 맞는 지문이죠. 2번 투자자는 순현가가 0보다 크면 투자를 채택하고 0보다 작으면 투자를 기각하죠. 자, 순현가법의 투자 의사결정 기준 맞습니다. 자, 내부 수익률은 순현가를 0으로 만드는 할인율로서, 자, 3번이 정답인데, 자, 내부 수익률 개념이 틀렸죠. 자, 내부 수익률은, 자, 부동산 투자로부터 장래 예상되는 현금 유입에 있어서의 현재의 가치, 자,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이 현금 유출에 있어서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준다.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우리가 할인율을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순현가는 PV에서 I인데 서로 일치되니까 서로 같으니까 제로죠. 순현가를 0으로 만드는 할인율입니다. 3번 정답. 순현가법은 할인율로서 요구 수익률을 사용하고 내부 수익률법은 할인율로서 내부 수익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내부 수익률법에서 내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크면 투자를 채택. 반대로 내부 수익률이 요구 수익률보다 작으면은 투자를 기각하죠. 그래서 내부 수익률은 투자안, 투자사업 그 자체에서 장래 예상되는 기대 수익률입니다. 장래 예상되는 기대 수익률을 말한다. 자, 78번 문제로 갑니다. 자, 다음 중 순현가법과 내부 수익률법 비교에 관한 설명이다. 올바르지 못한 것. 내부 수익률은 요걸 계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내부 수익률은 여러 개, 두 개 이상의 복수의 내부 수익률이 존재할 수도 있고 내부 수익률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내부 수익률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은 바로 허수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거죠. 1번 맞는 질문이고, 내부 수익률법에서 재투자 할인율로서 이 시장 이자율인 요구 수익률이 아니라 내부 수익률을 사용합니다. 시장 이자율이 아니라 내부 수익률 사용. 2번 정답. 순현가와 내부 수익률이 다른 경우에 내부 수익률법으로 투자 결정을 한 경우에는 반드시 부의 극대화를 가져온다고는 볼 수 없다. 자, 왜 그래요? 가치 가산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순현가법에서 재투자 할인율로서 요구 수익률이 사용되고 있고, 일반적으로 순현가법에 의한 투자 대안 평가가 내부 수익률법에 의한 투자 대안 평가보다 우월하다고 인정되고 있다. 맞는 지문입니다. 2번 정답. 자, 79번. 다음 중 내부 수익률로 옳은 것만을 고르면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할인율이고, 순현가는 0이 되고 수익성 지수는 어떻게 되죠? PV를 I로 나누는 건데 문제는 두 개가 서로 같으니까 1이 되겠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A, B, C 다 맞죠? 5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80번. 다음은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 중 우리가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에 대한 설명이다. 적합한 것은 수익성 지수가 현금 지출의 현가 합에 대한 현금 수입의 현가의 합에 대한 비율을 말하는데, 수익성 지수가 1보다 크다. 자, 수익성 지수가 1보다 크다는 것은 결국 순현가가 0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투자 채택이죠. 자, 여러분 예상된 현금 내부 수익률법에서 요구 수익률이 아니죠. 요구 수익률의 내부 수익률. 예상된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 합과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 합을 서로 같게 만드는 할인율은 요구 수익률이 아니라 내부 수익률. 2번 틀렸고, 순현가법에서는 할인율로서 요구 수익률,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내부 수익률을 사용하는데 이론적으로는 어디가 순현가법이 내부 수익률법보다 이론적으로 우월하죠. 그래서 3번 틀렸고, 투자에 대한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을 서로 비교해서 투자 결정을 하는 방법은 내부 수익률법입니다. 또 틀렸고, 장래에 기대되는 세후 소득의 현재 가치 합계와 처음에 투자 비용으로 지출된 지분의 현재 가치 합을 서로 비교해서 순현가가 0보다 크면 투자 대안으로 선택하는 방법은 내부 수익률법이 아니라 순현가법이죠. 순현가법의 개념을 이제 묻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81번 문제로 갈까요? 투자안의 평가와 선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 회수기간법에서 기업이 정한 목표로 하는 회수기간보다 짧은 것을 선택을 하죠. 맞는 질문이고, 단순 회수기간법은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회수기간법에서 회수기간이 길수록 미래의 불확실성에 따른 위험을 증가시키죠. 수익성 지수법에서 순현가가 동일한 투자니 두 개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초기 현금 투자 비용이 많은 게 아니라 적죠. 그래서 여러분 초기 투자 금액, 초기 투자 금액 I가 적을수록 우리는 수익성 지수는 높게 나타나요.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4번 정답이죠. 예? 초기 현금 투자액이 적은 사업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5번 수익성 지수법에서 수익성 지수가 1보다 커야 투자를 채택하죠. 자, 4번이 우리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82번 문제로 갑니다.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 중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에 관한 설명으로 타당하지 않는 것. 자, 할인현금 수지 분석법이란 부동산 보유기간 동안 예상되는 현금 유입과 현금 유출을 현재의 가치로 할인하고 이것을 서로 비교해서 투자 판단을 결정하는 방법, 개념을 묻고 있죠. 자, 2번 순현가법으로 타당성 있는 사업이 내부 수익률법으로는 타당성이 없을 수도 있다. 또 반대의 경우도 성립하죠. 내부 수익률법으로 타당성 있는 사업이 순현가법으로는 타당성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순현가란 부동산 투자로부터 창출되는 수익의 현재 가치의 합계와 부동산 투자에 투입되는 비용에 있어서의 현재 가치 합계와의 차이를 말하죠. 자, 내부 수익률이란 보유기간 동안 예상된 현금 유입의 현가와 현금 유출의 현가입니다. 내가, 미래가치가 아니라 현재가치, 현가를 서로 같게 만드는 할인율이죠. 4번 개념이 틀렸죠. 내부 수익률법에서는 동일한 투자 대안에 대해서 두 개 이상의 내부 수익률이 동시에 생길 수도 있죠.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번 우리가 4번이 우리가 틀린 지문이 되겠죠. 83번 문제로 갑니다. 다음과 같은 현금 흐름을 갖는 투자안 A의 순현가와 내부 수익률은 단 할인율은 연 20%, 사업기간은 1년, 사업 초기에 현금 지출만 발생하고 사업 말기에 현금 유입만 발생한다. 자, 말기 현금 유입이 6,000원이죠. 자, 6,000원을 현재의 가치로 할인을 하는데 할인율로서 몇 프로? 20%죠. 20%. 기간 1년이죠. 그럼 1.2로 나눠줬더니 5,000원이 되겠죠. 자, 이렇게 주어졌는데 순현가는 PV에서 I를 빼는데, 자, PV는 5,000원이고 또 I도 얼마? 5,000원이니까 순현가는 제로죠. 자, 순현가가 제로일 때 내부 수익률과 요구 수익률은 같은데 문제는 할인율이 20%니까 내부 수익률도 몇 프로? 여기 20%니까 내부 수익률도 몇 프로? 20%가 됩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인데 이걸 달리 계산하면 이 얘기죠. 현금 유입의 현가.
현금 유입의 현가 얼마죠? 우리가 6,000원인데 1 플러스 이게 1승이 되겠죠. 자, 요것은 현금 유출의 현가 5,000원이죠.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의 현가를 일치시켜주는 이 할인율, 이 M을 우리는 내부 수익률이다. 개념입니다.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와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켜주는 할인율을 내부 수익률. 그럼 양변에 뭐를 이렇게 1 플러스 M을 곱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전개시키면은 5,000원 곱하기 M 곱하기 5,000원이 됩니다. 자, 넘어가면은 얼마? M 곱하기 5,000원은 1,000원이 되겠죠. 그럼 M은 양변을 5,000원 나눠주면 되겠죠. 5,000원, 1,000원인데 우리가 곱하기 퍼센티지로 가니까 100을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몇 프로? 20%. 내부 수익률 M은 20%가 된다. 개념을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84번. 부동산 투자 분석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할인 현금 수지 분석법은 부동산 투자 기간 동안의 현금 흐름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 하니까 틀렸죠. 부동산 투자 기간 동안의 현금 흐름을 모두 반영하고 있다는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1번 틀린 지문. 회계적 이익률법은 화폐 시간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 맞고요. 순현가가 0인 단일 투자하는 경우에 수익성 지수는 1이 되죠. 투자 내 경제성 분석에서 민감도 분석을 통해서 투입 요소의 변화가 그 투자 내 순현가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할 수 있다. 4번은 바로 민감도 분석에 대한 설명이죠. 투자 금액이 동일하고 순현재 가치가 모두 0보다 큰 두 개의 투자를 비교 선택할 경우에는 V 극대화 원칙에 따르면 순현가가 큰 투자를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할인 현금 수지 분석법에 관련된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림세법, 비율분석법에 관련된 중요 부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